여기 주변이 예, 하천으로 보이시죠? 그래서 하천 따라 쭉 올라갈 겁니다. 지금 여기서 디지털 미디어 쪽에서 월드컵 상암 경기장 방송하자마자 뭡니까? 토바코님 훅 들어와. 야, 별풍 50개로 나이스한 시작을 알리는 나이스 딸랑딸랑 와마 누구시지? 왔다마. 와, 시원하게 280번째 가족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개 레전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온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제 망나뇽 멸망전을 위해서 왔습니다. 누누이 얘기해드렸고 999개입니다. 예, 1250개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굴포천에서 방송을 망하고요. 미뇽을 전혀 이제 발견을 못했고, 그리하여 지금 왔습니다. 예, 지금 왔고요. 여기 미뇽이 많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바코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은 제가 길치예요. 길치여서 일단 방향을 좀 잡아보도록 해야겠는데, 지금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월드컵 경기, 맞네. 자, 그럼 이쪽이 아니라 이쪽 방향으로, 예, 고라파덕 방향으로 쭉쭉쭉, 예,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토바코님, 저 어제 쉬었는데요, 방송을? 그저께 보셨구나. 아, 감사드립니다. 당황스럽구만. 어제 쉬었는데 저 지금 착각해가지고 잘못 쏘신 거 아니죠? 어제 방송을 안 했는데 봤다가 지금 환불 각이에요? 저 환불하면 그것도 알아야 돼. 화장실 위치도 알아내야 돼. 왜냐면 오늘 첫 차 탈 때까지 해야 되니까. 첫 차 탈 때까지 하나 해야 되니까.
그러네. <laughs> 너무 잘
여기 화장실은 어떻게 가? 여기 주변에 화장실이 있어요? 뭐 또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뭐 여기 불광천 여기 안에 들어가서 뭐 하라는 둥 개삽 같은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미리 얘기했어요. 드립 차단했습니다. 뭐 불광천 여기 천 들어가가지고 해결해라, 뭐 이런 개삽 같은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뭐 주변에 화장실 있으면 알려주시고, 한강은 그 루트가 안 좋아요. 거기는 자전거가 있어야죠. 여기도 물론 자전거 있으면 편한데 방송을 하면서 할 수는 없어서, 개방 화장실? 그래? 일단 가볼게요. 지금 여기가 다리 밑이어가지고 인식을 못하네. 인식을 못해요. 여기 다리 밑이다. 나가면 되겠죠? 오우씨.
레이스 스타트. 천미뇽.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망나뇽. 미뇽이 어서 오세요. 자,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뇽입니다. 오늘 목표는 캔디 150개입니다. 예, 캔디 150개 목표입니다. 200개까지 한번 노려보자. 첫 번째 미뇽 잡아고 나이스 개창. 이제부터 시작이야. 자, 스타트 끊었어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조사를 해볼까? 보통이야. 에헤. 일단 내비 두께 안 버리고 한 번에 버릴게요. 얘다. 얘야, 얘. 자, 얘야, 얘. 얘가 S야? 아, 11이 CP11 말한 거야? 얘요? 예? 얘 맞아요? CP가 110 아니야, 이거? 11이야? <clears throat> 아, 15. 야, 14, 12, 15였으면 달달했는데. 야, 그래도 S급 미뇽 얻었습니다. 진짜네. 이야. 예. 야, 그래, 미뇽 S야. 야, 이게 축하받을 일이죠? 이야, 씨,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야. 이거든. 하지만 좀 어그로 끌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서 오시고, 민영이 어서 와라. 어서 와. 민영이 어서 와. 안녕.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민영이 잡아주고. 무조건 아니요. 제가 굴포천에서 개망했어요. 그래서 빠르게 택시를 타고 월미도 방송을 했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정말 BJ 스댕댕의 빠른 결단력이 없었다면 여러분 핵망방송이 될 뻔했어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끝인데? 아, 5월 나왔어, 여러분. 아, 5월 나왔다. 네 번 트레이닝용으로 한번 진화를 해보겠습니다. 민영이 어서오고, 다섯 번째 민영이 어서와라. 어서와라. 강철 강철이 있으면은 벌레벌레죠. 근데 강철 강철 진짜 안 되는데 부럽습니다. 이야.
잡았고! 나이스 개창. 잡았구요. 이게 몇 번째지? 다섯 번째인가? 다섯 마리째죠? 자, C등급이네요. 높으면 B. 네, C에서 B등급. 아, 그럼 너무 노잼이었다. 와, 뭐야? 응! 응! 아씨, 커피 괜히 껐다. 아씨. CP 너무 높은데? 아씨. CP 너무 빨라. 아씨. 남자는 그래도 파인. 아씨. 파인 한 번만 더 먹이고. 자, 세 번까지 도전. 따세, 그레이트. 아, 근데 CP 너무 높다. 그냥 낮은 게 난데. 아, 제발. 할 수 있어. 지금 파인 많아. 3, 2, 아, 제발, 제발, 제발. 아씨. 한 번만 더. 자, 한 번만요.
그레이트. 요번에 안 되면은, 하나, 둘, 제발! 나이스! 남자지? 남자야. 빠이라뇨. No no, 난 남자야. 나이스 개차 해냈습니다. 미뇽. 아이씨, 급하다, 급해. 미뇽. 미뇽이 여긴데? 오케이. 미뇽이 어서오고. 아, 이게 불광천입니다, 여러분. 나이스. 아, CP56 좋아요. 56 좋아요. 제토디. 2, 1, 나이스 개차. 나이스. 좋아설. 이 친구의 개체도 D등급. 오케이. 자, 돌리고요. 하하하. 하하하. 좋았어. 지려버렸고. 야, 근데 안 보인다. 여러분, 어두워서 이제. 저 안 보이죠? 미뇽아. 아, 아홉 번째 미뇽. 파인 먹이고. 제토디. 파인은 많죠? 많이 모아서 왔어요. 다 받고. 아홉 번째 미뇽 나이다. 어? 또 있어? 얘 가다 보면 또 있어? 자, 두 마리 또 있고, 어? 이야. 이야. 지렸다. 지렸어. 자, 세 마리 같이 떠 있는 거 보고 싶은데. 안 떠요? 안 뜨나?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자, 자, 11번째입니다. 드디어 백미뇽째고요. 캔디 100개에 돌파. 제토디. 위에 한 마리 구분, 오케이. 자, 바쁘다, 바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도움이 있기에 망나뇽 멸망전 금방 빠르게 할 수 있을 듯 싶습니다. 뭐야? 이게 한 마리 또 뜬 거야? 이거 또 뜬 거죠? 자, 이거 먼저 잡고. 자, 12마리째. 파인 먹이고. 악! 제토디. 자, 12마리째. 맞겠죠? 맞죠? 12마리째죠? 이제 슬슬 숫자 계산이 잘 안 돼요. 자, 12마리째. 자, 13마리째. 자, 3연속으로. 미뇽이 나이스. 얘 높다. 13마리째. 제토디. 자, 13마리째 잡고요. 오늘 제일 좋은 개체값은 S등급이었습니다. 잡았고, 나이스 개차. 아, 얘 B등급이다. 아쉽다. B등급이네. 예쁘다. 어머. 이야. 와우. 여기서 다 내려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내려왔어. 오리다. 귀엽다. 야, 물 되게 맑다. 지금 보니까 맑은 편이죠, 이 정도면. 지려버렸네. 추천 감사합니다. 오, 이 정도면 물 맑지. 이야, 괜찮다. 지금 여기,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야, 앵글 좋은데? 오, 좋았어. 온 김에 사진이라도 찍어야지. 자, 서울 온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굉장히 피곤해. 어우! 지려버렸어. 지려버렸고. 가자. 기념사진 찍었고요.
그냥 생겼죠. 잘은 아니고요. 자, 현재 시간 새벽 5시 56분입니다. 오늘 10시 전부터 방송을 시작했죠. 8시간이 넘은 것 같아요. 중간에 방폭이 당해서 아래쪽에 1시간 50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은 지금 S등급 15, 13, 13 앞에 영상 보셨죠? 망나뇽까지 진화를 했습니다. 과연 떴을까요? 다른 유튜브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마무리로 한 마리 한번 진화시켜봤고, 이제 10마리 조만간 갑니다. 지금 방금 이제 125개를 썼으나 여기로 오던가 아니면 뭐 다른 데 가가지고 미뇽을 더 잡던가 해서 10마리 연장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마리는 어쨌든 한다고 했으니까 10마리 연속 한번 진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뜨더라도 뭐 드태형이 뜨더라도 10마리 무조건 합니다. 약속을 한 거니까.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직 안 하셨다면. 네, 125개를 썼는데 불구하고 제가 여기 왔을 때 999개였거든요. 999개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날짜순인데, 예, 999개였죠. 여기다가 125개를 더하면 몇 개지? 잠깐만요. 125개를 더해보자. 몇 개야? 1000, 몇 개죠? 계산이 안 된다. 여기다 125개 더하면 몇 개야? 1111개? 111개? 그죠? 1111개죠. 아, 1011개예요? 아, 예? 아, 지금 계산이 안 돼요. 예, 1011개. 1011개에서, S등급 한 마리. 1111개 맞아요? 여러분, 125개 더해봐. 100개 더하면은 1086개지. 1086개, 1091개, 1111개 맞아요. 예, 1111개 맞습니다. 맞죠? 1111개 맞네요. 그러면은 저 망나뇽 1112개, 아, 1111개, 1111개에다가 자본수를 보자. 하나, 둘, 신뇽 한 마리, 둘, 하나, 삼, 하나, 사, 하나, 오, 하나, 육, 하나, 칠, 하나, 팔, 하나, 구, 하나, 그 다음에 9, 둘, 9, 둘, 13, 아, 12, 12, 11, 2, 12, 2, 13이, 14이, 15이. 여기까지죠? 여기까지인가요? 15이? 네, 15마리 잡았고요. 미뇽 15마리, 신뇽 2마리입니다. 일부러, 예, 번호로 보기보다, 왜냐면 제가 잡아놓은 그 좋은 개체값이 섞여 있으니까 그랬습니다. 오전남님. 섞여 있으니까. 15이죠. 날짜 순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15마리 잡았고, 그 다음에 신뇽 2마리 잡았고, 그 중에 이제, 미뇽 S급은 2마리가 포함되어 있고요. 한 마리는 망나뇽 진화한 거 유튜브로 봐주시고요. 결과는 유튜브로 봐주시고, 그 다음에 모두 다 이제 캔디를 먹여서 잡았습니다. 오늘 결과는 이렇습니다. 굉장히 미뇽이 많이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시간 날 때 올게요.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개 뛰었네요. 여기 내려가게 되시죠? 아, 여기 있네. 안녕? 아, 삼삼하다. 아, 삼삼하네. 아, 아까 너무 뛰어가가지고요. 예, 뛰어갈 일이 있었어요. 거기다 내 에너지를 쏟았네. 잡았고. 으아, 다리 아프다. 아, 집에 언제 가냐. 야, 돈마블하고, 여러분, 돈마블하고 홈플러스하고 무슨 제약 맺었어? 야, 저 뭐냐? 야, 홈플하고 뭐하고, 모두의 마블하고 뭐 했어요? 나 저거 처음 보네. 야, 돈마블 돈 많다. 저 봐봐. 이 뭔데, 이거? 모두의 마블, 돈마블, 홈플러스에서 모두의 마블을 만나보세요. 6월 15일부터 6월 28일까지 몰빵데이 동시 득템. 지랄하고 있다, 지랄하고 있어. 뭔 개 삽 같은 소리야. 어? 뭔 개 삽 같은 소리야. 돈 많네. 또 뭐 했어? 야, 씨. 그래? 역시 돈마블이야. 유저들 돈 빼먹었고, 여기서 뭐 제약 맺었나 보다, 야. 기가 막히구만.
6%네. 야, 여러분 이거 잠깐 끄자. 잠깐 노래 한 곡 들읍시다. 와, 씨. 노래 한 곡 들을게요. 뭐 들을까? 노래 듣는 거는 별로 빠떼 안 달겠지? GPS 껐으니까.